예, 자전거를 싣고 프롬펜으로 갑니다.
អានេះកម្ពុជាអូ
어젯밤에 저기서 자고 아직 오후 한 2시쯤 됐는데 국경을 못 건너고 다시 되돌아와서 여기서 이 차를 대여해서 갑니다. 그냥 프롬펜까지. 예. <laughs>
ដល់គេយកទៅផ្សាយនៅកូរ៉េទៀតអើចូលស្រួលរបស់ណាំកងគេគេមកថតបាទ
ចូលមក
ខូចកងគេគេមកថតចូលស្រួលអើ
ចូលឡានទៅគាត់តាចូលរេគាត់ចូលឡានរេឡានទៅគាត់បាទគាត់យកឡានទៅគាត់ទៅជួមតិចអស់លើពាក់កូននេះហើយ
묻혀놔서 그나마 맛있는 거야 그만큼.
그래요? 다 드세요.
여기는 휴게소인데 덤탱이를 씌워서 꽃배기로 받는 것 같습니다. 금액을.
설탕 묻어서 엄청 달아요. 이거 다 먹다 보니까 안 달죠.
그래요?
아까 처음에는 설탕 안 묻어서 안 달았는데. 응, 아, 설탕 안 묻은 게 훨씬 낫다.
안 묻은 게 낫다고.
응. 안 묻은 게 고소하고.
우리가 전부 신기한가 봐. 다 힐끗힐끗 보고 눈 마주치면 눈 돌리고.
저거 다 카메라도 들고 있으면 더 그러지.
여기가 좀 라오스만 못한 것 같지 않아요?
예?
라오스만 못한 것 같아요.
뭐가, 어떤 부분이?
모든 게 음식, 어떤 이런 것들.
그거는 그렇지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그 초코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었는데.
예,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프놈펜의 인터내셔널 공항이고요. 지금 우리는 공항 앞에 와 있는데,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이게 자동차 경적 소리, 오토바이 소리 이런 것들이 너무 요란해서 더위도 있고 해서 뭐 짜증스럽습니다. 얘도 식당 있다.
이쪽도 있네. 안 됐어.
어디 로컬 식당으로 들어가서 아침을 한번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만두 아닌 것도, 저 국수 같은 거 먹는 것 같은데. 네, 프놈펜 공항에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예정이 변경이 돼서 우리 여행 멤버 중 이분이 오늘 <laughs> 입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밤에 23시 40분 비행기로 이제 입국을 하게 되었고, 이분과 저는 이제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여행하기로 했고, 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 International Airport. 프놈펜 공항 앞입니다. 공항은 한참 신축 공사를 저렇게 하고 있고, 예. 아우 시원해라. 아우 시원해라. 예. 프놈펜 International Airport 되었습니다. 야, 이쪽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뭔가 불리한 느낌이 드는데.
응?
왠지 불리한 느낌이 드는데. 어때?
너
어제, 저쪽 뒤쪽에 어제 핸드폰 막 팔고 그랬잖아요.
한국 저쪽이 이쪽이야. 나 저쪽이었지.
그리고 저쪽에 우리 저기 버스 올 때 버스 아니고 되게 막 팔고 그랬잖아요.
버스 버스지.
그쪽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쪽이 저쪽이잖아.
어제
이 더운 날 이 산보하자니 이거.
아, 다 좋았어요. 한 며칠 잘 선크림 바르고 잘 다녔는데 오늘 다 탔네.
야, 그것도 낚시하네. 엘리트 태권도, 엘리트 태권도. 아이고, 이 동네 못 살다. 차 밀리고 진짜. 아, 뜨거워, 씨. 예, 프놈펜 공항에서 시내 쪽으로 가는데, 캄보디아에서의 한국의 중고차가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저 뒤쪽부터 시작을 해서 뭐 전부 다 합니다. 전부 다 굉장히 많습니다. 앰뷸런스도 여기 다 와 있어요. 앰뷸런스가.
야, 뭐 이런 게 다 있냐. 양이 많네. 비스터도 보이고 미니 중기 시네스 루트원. 형님 건너요. 아! 오늘 또 아침은 빵으로 해결합니다. 콜라와 빵으로. 뭐 어떻게 보면은 이 빵으로 해결하는 것도 가장 간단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과점처럼 빵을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다 팔고 있기 때문에 또 뭐 더 믿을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됐어?
됐어요?
두 개씩만 사면 되지.